안녕하세요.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소액결제현금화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분명 빠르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내일의 짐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먼저 구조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통신사마다 주어지는 일정 한도를 이용해 게임 아이템이나 콘텐츠 결제 대신 현금 전환을 하는 것이죠. 직장이 없거나 소득이 일정하지 않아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합니다. 또 절차도 간단합니다. 상담 링크 접속, 본인 인증, 안내받은 조건 확인 후 진행, 평균 십 분 내 계좌 입금. 복잡한 서류나 보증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의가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 오십만 원을 현금화하면 수수료 십 퍼센트를 제한 뒤 약 사십오만 원이 입금됩니다. 그 순간은 숨통이 트이지만 청구일이 되면 오십만 원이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즉, 상환 계획 없이 사용하면 오늘의 해결책이 내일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십 대 대학생 민수 씨는 한 달 동안 반복해서 소액결제현금화를 이용하다가 청구일에 큰 금액이 한꺼번에 빠져나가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계획 없는 사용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꼭 필요한 순간에만 사용하세요. 둘째, 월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내 금액으로만 제한하세요. 셋째, 상환일을 반드시 지키고 자동 알림을 설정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킨다면 소액결제현금화는 오히려 든든한 징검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자금 공백을 메우고 위기를 넘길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죠. 저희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은 모든 조건을 투명하게 문자로 안내하고 상담 과정 전체를 기록으로 남겨드립니다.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걱정 없이 진행하실 수 있도록 보안 관리까지 철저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소액결제현금화는 빠르다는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지만 사용 습관을 잘못 들이면 곧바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필요한 현금을 마련해야 한다면 반드시 원칙을 지키며 안전하게 이용하세요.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